요 부분, 요 지점인데 입질 와. 그렇지. Nice. 딱 입질한 지점 오니까 nice. 와. 어휴. Nice, nice. 나오더라네. 야, 야, 나와. 오. 와, 어우. 오. Nice, nice. Nice 배스. 아유, thank you. 어, 무게가 좋다, 얘는. 자, Y rig로 해봅시다. Y rig에 또 큰 거 한 마리 나오네. Nice. 어우, 이거보다 쨘다. 이거 바늘 펴졌을 수도 있는데 지금 컨트롤 잘해야 돼. 어, 얼굴 좀 보여줘. 얼굴 좀 보여줘. 얼굴 좀 보여줘. 오우, 씨. 안돼, 안돼. 오케이, 말이 오자다, 진짜. Nice, nice. 아, nice, nice. Y rig에 한 마리 결국 나와주네. Thank you. Nice. 야, 딱 오십, 딱 오십 될 것 같은데? 자, 오십짜리 배스 딱 오십 조금 넘는 거 한 마리 나왔어요. 야, Y rig에 head shaking 하면서 pulling 할 때 한 마리가 나왔어요. Thank you 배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여기 천수만으로 왔어요. 그것도 영상 못 올리니까 마음에 부담이 되네. <laughs> 그래서 오늘 천수만에 왔는데, 어, 제가 지금 그 발이 조금 안 좋아요. 발이 좀 한, 한 일주일 조금 안 됐는데 발이 안 좋아가지고 어디 촬영하기가 좀 힘들어서 천수만에 온, 천수만에 온 이유가 차를 바짝, 차를 대고 바로 근교에서 할 수 있는 곳이 생각해 보니까 천수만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근교에서 낚시할 수 있는 곳을 한번 찾아서 천수만으로 왔어요. 어, level rig 걸려 있는 게 있어서, 어, 물이 세게 나오네. 어, level rig 건, 걸려 있는 게 있어서 먼저 level rig로 한번 보여주, 보여주거나 스팟져킹 하거나. 아, 수위가 엄청 높은가 보구나. 음. 어우, 뭐야? 왜 이렇게 깊어? 물이 수위가 높은 거네. 물도 세네. 이게 너무 승, 가볍다. <laughs> 지금 이호봉도, 어, 이호봉들인데 너무 가벼워.
스팟져킹 해주고 또 내려보내고는 일단 그렇게 해보고는 있는데, 일단은 데드워밍 먼저 하고, 어, 겁나서 서있지 못하겠네. 그냥 한번 물살에 의지해서 그냥 내려볼게요. 야, 물속에서 고기들 뒤집히는 거 보니까 엄청 많네, 고기가. 오, 왜 겁나지? 어, 서 있는 게 겁나. 음, 무게가 너무 가볍다. 물살에 의해서 들어갔다가 나왔다 돌다가 뭐 지금 자기 마음대로 물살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여기는 물살이 너무 세서 봉돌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가벼워가지고 사호봉돌로 바꿨어요. 사호봉돌도 떠내려갈 것 같은데 일단 떨어지는 소리는 경쾌. 야, <laughs> 봉돌 떨어지니까 베이트 피시가 난리가 났네. 수백 마리가. 아우, 떠버리네 그냥. 조금만 액션 주면. <laughs> 여기는 스피너베이트가 제일 효율적일 것 같은데. 우와, 물살 이렇게 세지? 아, 어, 캐스팅 어디로 되는 거야? 아, 입질 같은데. <laughs> 모르겠어. <laughs> 뭐가 툭, 툭 친 것 같은데. 모르겠어. 물살 좀 타면서 입질이 오네. 이게 못 느끼게. 아, 더러워버리겠네. 분명 뭐가 툭 쳤는데, 두 번을 툭 또 쳤는데. 어, 맞아. 친 거 맞아. <laughs> 바람이 세서 안 내려가고 하면 자, 얼핏 보기에 좀 돌들이 좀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바닥 좀 한번 해보고 다른 데로 가든지. 어우, 자꾸 불안해네, 서 있는 게. 허, 미치겠네. 라인 때문에 바람에 입질인지 뭔지 모르겠어. 와, 십 파운드 라인인데도 바람에 이렇게 밀려버리네. 선상 옆으로 해야 되겠네. 어. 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바람이 너무 세서. 이동해 봅시다. 지난번에 한번 들렸던 데인데 시즌에 여기 배스가 남아있는지 한번 궁금해서 한번 와봤어. 아, 여기는 또 물이 수량이 줄었네. 바람이 자, <laughs> 뽀뽀, 뽀뽀 주운 게 있어가지고 뽀뽀 하나 주운 거가 액션이 파이네. 액션이 파이. 어우, 뭐지? 미디움대인데? 미디움대인데 왜 이렇게 빡세게 느껴지지? 아따, 액션 진짜 안 나오네. <laughs> 뭔 뽀뽀를 이렇게 만드니? 아유, 씨. 햇빛 좀 들어가라, 좀 햇빛 좀. 자, 일단 발밑에부터 확인해 봅시다. 수심이 낮은 것 같은데? 이게 한 사 그램 정도 될 것 같은데 밀리네. 캐스팅으로 아, 베이트 피시 한 마리 튀는 거 처음 봤어. 아, 아직 여기는 뭔가 자신이 없다. 물만 보면 한 번씩 해보는 거로. <laughs> 수심이 낮으네. 생각보다 수심이 낮아.
오케이, 나이스. <laughs> 입질 들어오네. 한번 슬쩍, 예, 리트리브식으로 한번 태워봤더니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가만히 섰더니 툭 치네. 음, 이렇게 입질이 확인됐으면 낚시를 더 집중을 해봐야고, 바닥을 각 턱턱 치고 올 때 따라온 건지를 알 수가 없네. 전층의 입질만 한번 받고, 다행히 물은 지금 세게 빨아들이고 있는 것 같고 사람이 없어요. 어, 다행히 사람이 없어서 오늘 여기서 좀 낚시 여기서 좀 해야 되겠어요. 어딜 다니질 못해서. 자, 노싱커 가지고 물살을 뭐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던져보자. 가라앉아 줄래나? 빨려 들어갈 것 같은데, 음, 아직 빨려 들어가지는 않고 있네. 가까이 안 던져서 그러나? 빨려 들어간다. 오케이, 슬슬 빨려 들어간다. 오케이, 빨리. 하, 빨려 들어가는 타이밍에 입질을 한 건지 바닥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뭔 소리야? 와, 물 빨아들이는 소리야? 오케이, 바리. 나이스. 나이스. 아, 터져버렸다. 이제 프로리그 no sinker 몇 번만 더 해봅시다. 그리고 no sinker를 쓰다가 또 좋은 점이, 어, Ahnpro Rig 버전 투로 sinker를 조금 동반해 가지고 바닥 낚시를 또, 음, 무게를 조금 올려서 하는, 해서 또 할 수가 있으니까 채비를 끊어내지 않고. 어, 날이 더워서 대낮군들이 없네. 여기 대낮군들이 있을까봐. 다행히 내가 던질 수 있는 포인트까지도 지금 대낮군이 없어요. 음. 네코거치 많이 보여줘서. 요쪽 그 물 빨아들인 데는 어, 물살이 워낙 지금 세게 들어오다 보니까 워낙 세게 빨아들여서 봉돌 웬만큼 봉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Y리그, Y리그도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일단 가까운 거리부터. 다미케 커테일이 사이즈 측면에서 정말 괜찮아요. 어, 다미케 커테일 잘 나와서 no sinker로 한번 다미케 커테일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스피닝 가지고는 게리 커테일 가지고 어, 해볼 수가 있겠지만 베이트로도 가능하면 해보시고, 어, 게리 거는 소금이 좀 많이 들어있어서 어, 걷다가 그 부피가 작기 때문에 또 가라앉는 것도 빨리 가라앉아요. 어, 진짜 입질 없나? 큰일이네. 낭패네. 자, 안 되겠어. 팔분의 일 온스로 바꿔서 한번 물 흘려보낼 게 있고, 입구에 한번 해봅시다. 팔분의 일이면 잘하면 컨트롤이 될 것도 같기도 한데, 생각보다 물이 엄청 세긴 한데, 해보고 채비 하나 더 끼야지 뭐. 안되면 사분의 일로 바꿔야지. 물살을 보기 위해서 조금 떨어져서부터 <laughs> 바닥을 찍나 보지. 아씨, 못 느끼겠어. 그냥 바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 오, 개마리. 아씨, 배스인지 빨아들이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아씨, 워낙 쭉 끌고 들어가니까 <laughs> 배스인지. 제가 프리리그를 촬영을 안 하다가 근래 와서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범용 쪽이 있기 때문에 그래. 범용 쪽이라 웜에 대한 테스트를 사용을 프리리그를 많이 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지. 평소에는 제가 프리리그를 그렇게 많이 사용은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올해 와서 이제 웜 제작 때문에 프리리그를 많이 찍게 됐죠. 바닥 갖고 스팟져킹하고 해봅시다. 아, 처음으로 입질 왔는데, 처음으로 입질 왔는데 웜을 처음 입질 왔는데 웜이 빨려 들어가 버렸어. 아씨.
입질을 받아서 바로 긴장하고 운영, 운영하고 있어. 요 부분, 요 지점인데 입질을 받, 그렇지. Nice. 딱 입질한 지점 오니까 nice. 와, 호우 씨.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 카메라 좀, 카메라 좀 내리자. 어. 야, 여기는. <laughs> 어휴. Nice, nice. 나오더라네. 야, 야, 나와. 오우. 드랙, 드랙을 차고 나가, 드랙을 차고 나가진 못하네. 와, 어우. 오우. Nice, nice. 사람 오십 딱 넘, 넘을 것 같은데. Nice bass. 아유, thank you. 어, 무게가 좋다, 얘는. 어, nice bass. 딱 입질 한 자리에서 두 번째 와서 입질을 해주네. Thank you. <laughs> 아이씨, 옷자 안 되겠다. <laughs> 빵이 좋아서 옷자, 어쩐지 꼬리가 짧어. 얘 왜 기형이야? 꼬리가 이렇게 짧은 것도 뭐, 뭐야. 이 체구에서는 꼬리 길이가 요 정도 돼야 되거든. 여기가 짧아. <laughs> 길이 손해봤어. 어떻게 길이가 이렇게 얘가 짧아버리지? 시향 신기하네. 길이가 짧을 놈이 아닌데 길이가 짧아. <laughs> 그러지. 사십오 밖에 안 나와. <laughs> 사십오 밖에 안 나오는데 얘 길이 완전 손해보낸, 손해봤는데. 자, 어쨌든 쓸만한 놈 하나 나왔어. Thank you. 야, 이 squid worm, squid worm이 생각보다 프리리그 보는 걸 좋네. 아. <laughs> 자, 이쪽으로 한번 해봅시다. 어, 가을에는 그냥 아무데나 던져도 나오더니 시즌 때는 그렇게 막 아무데나 던지면 나오더랐네.
이따 이쪽에 물흐름이 생겨서 배스들 좀 모일 것 같아요. 좀, 아, 어디를 가기도 내가 뭐하고, 마리수 몇 마리 안 돼도 영상을 올리는 거에 의미를 두고 낚시를 진행할게요. 마리수 낚시가 좀, 마리수 낚시보다는 배스를 좀 잡는 거. 아이, 어, 마리수보다는 배스를, 배스 낚시 했, 했다는 거에 <laughs> 의미를 두고. 야, 여기 밑으로는 처음 내려와 보네. 물이 이렇게 빠져서 이 밑으로는 처음 내려와 보는데. <laughs> 야, 여기 밑에는 진짜 처음 와보네. 오. 자, 프리릭으로는 <laughs> 잡을, 잡지 못하겠네. 자, Y리그 팔분의 일. 아. 자, 팔분의 일로 배스를 잡아보세. Y리그로 head shaking swimming 음. 또는 wacky, wacky mid 스트롤링 둘 중에 하나 떠있는 배스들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먼저 Y리그부터 Y리그부터 떨어지고 흘려보내고 떨어지고 흘려보내고. 어, 여기서도 배스 못 잡는 거야? 미치겠다. 뭐야, 뭘 해도 배스 못 잡는 날이야? 어, 씨. 오, 큰일 날 뻔했다.
Y리그에 또 큰 거 한 마리 나오네. Nice. 어우, 이거보다 쨘다. 이거 바늘 펴졌을 수도 있는데 지금 컨트롤 잘해야 돼. 어, 얼굴 좀 보여줘. 얼굴 좀 보여줘. 얼굴 좀 보여줘. 어. 오우, shit. 안돼, 안돼. 오케이, 마리. 오자다. 진짜. <laughs> Nice, nice. 와이, 커드베스. 야, 바늘이 펴졌을 텐데. Thank you. 아, nice, nice. Y리그에 한 마리 결국 나와주네. Thank you. 어, 떨어지면서 shaking을 해주고 있었는데 그걸 와서 쭉 받아먹었어. Thank you, 배스. 아, 야, nice. 야, 딱 오십, 딱 오십 될 것 같은데? 또 자질, 자질하게 만드네. 응? 꼬락지들이 왜 다 없니? 자, 어디 보자. 딱 오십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네. 딱 오십. 오십 조금 넘네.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알았다. 으쌰. 자, 오십짜리 배스. 딱 오십 조금 넘는 거 한 마리 나왔어요. 야, Y리그에 head shaking 하면서 pulling 할 때 한 마리가 나왔어요. Thank you, 배스. Y리그 shit head shaking에 딱 그 뒷선에 머물러 있네. 계속 그 뒷선에서만 저 물살 안으로는 아직 안 들어가질 않았고 뒷선에서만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데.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포기를 하든지 말든지 결정을 하지. 위쪽에 물이 흘러서 bait fish가 분산이 돼서 그런 건지 bait fish가 엄청 많은데 배스가 안 들어온단 말이야. 응? 아우, 이 안에 bait fish가, 이 안에 배스가 안 들어갔다는 게 열받는 거야 이게. 응? 배스가 왜 안 들어왔지? 다시 해보자. 마지막 집중 한번 해보자. 아.
배스 두 마리 나오고 연속 나올 때는 아주 기분이 째지, 째지더니 어, 더 해, 해도 자신이 없어. 배스가 들어와 있는 것 같지 않아. 아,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영상을 뭐 오자 한 마리 나와버려서 뭐, 뭘 쇼츠요? 아, 뭐라고, 뭐라. 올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되네. 발, 발이 조금씩 낫고 있으니까 다음 주 정도에는 어디 낚시를 좀 집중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진짜 어려운 낚시, 포기하는 낚시. 일단 감사합니다.